향수 김광균. 저물어오는 육교위에 한 줄기 황망한 기적을 그리고 초록색 램프를 다른 화물차가 지나갑니다. 어두운 밀물 위에 갈매기떼 우짖는 바다 가까이 정거장도 주막집도 헐어진 나무다리도 온 겨울 눈 속에 파묻혀 잠드는 고향. 산도 마을도 포플라나무도 고개 숙인 채 호젓한 낮과 밤을 맞이하고 그곳에 언제 꺼질지 모르는 조그마한 생활의 촛불을 에워싸고 해마다 가난해가는 고향 사람들. 낡은 비오롱처럼 바람이 부는 날은 서러운 고향. 고향 사람들의 한 줌 희망도 진달래빛 노을과 함께 한 번 가고는 다시 못 오지. 저무는 도시의 옥상에 기대어 서서 내 생각하고 눈물 지움도 한떨기 들국화처럼 차고 서글프다.